잘 읽어줄게. 같은 해 웨이크필드는 직업윤리에 위배되는 심각한 비행으로 영국 의학협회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다. 그는 1998년도 논문과 관련된 위반 행위, 환자들에게 대장 내시경과 허리천자 등 불필요하고 침습적인 시술을 한 것, 이해관계가 얽힌 재정적 갈등 문제를 공개하지 않는 것 등에 대해 경고받았다. 이 청문회 결과 웨이크필드의 영국 내 의사 면허가 취소됐다. 2011년 영국의 의학저널 편집장 피오나 고들리는 웨이크필드의 연구가 사기라고 공식 선언하면서 틀림없이 사람들을 속일 의도가 있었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단순히 무능하다는 이유만으로는 그 논문을 둘러싼 수많은 문제를 설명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이런 윤리적 위반이 자폐증과 백신 사이에 연관성이 있다는 웨이크필드의 주장을 뒤집는 가장 강력한 증거는 아니다. 웨이크필드의 증거는 그가 내린 결론을 정당화하기에 충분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데이터 처리가 엉성하거나 엉망일 수도 있다. 읽어달라며. 그렇게 딴짓하면 어떡해.
네, 그리고 컵, 저거 꺼내자.
이거 듣고
커피 냄새.
이거 듣고 있는 거 맞아? 어?
응.
어?
응.
듣고 있어? 계속 읽어?
냄새가 좋아.
아니, 계속 읽으냐고 도대체.
응.
응.
냄새가 좋아요.
그가 직업 윤리를 따르지 않은 건 매우 나쁜 짓이었다.
나도.
연구 논문 자체가 이해관계 충돌과 조작된 연구 결과로 가득한 공들인 사기였는지도 모른다. 원칙적으로 웨이크필드의 주장이 옳았을 수도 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다. 우리는 대규모로 진행된 신중한 과학 연구 덕분에 그 사실을 알게 됐다. 자폐증과 백신 사이에 연관성이 없다는 사실을 증명한 것은 웨이크필드의 논문의 약점이 아니라 차후에 제시된 과학적 증거의 압도적인 무게다. 분명히 얘기하는데 자폐증과 백신 접종 사이에 연관성이 있는지 살펴보는 것은 결코 부적절한 일이 아니다. 문제는 원래 연구가 무책임하게 진행됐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연구의 무서운 결론이 확실하게 반증되자 백신 접종 거부자들은 거대 제약회사들이 진실을 감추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거짓 얘기를 만들어냈다. 웨이크필드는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와 백신과 관련된 안전 문제를 은폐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Vaxxed라는 다큐멘터리 영화까지 제작했다.
아빠, 근데 이게 아빠, 근데 여기 좋은 냄새가 나는 여기에서.
커피 냄새.
이거 집중하고 듣고 있는 거 맞아요?
응, 응, 응.
응? 그만 읽을까? 응? 응? 재밌어? 재미없지? 아빠 읽는 거 재미없다니까 이거는 쭈찌가 들을 때.
띠띠띠띠띠띠띠띠띠.
응? 아빠 책 말고 재밌는 책 읽어줘?
응.
그거 봐, 이거 재미없다니까.
재미없다.
이거는 똑똑하게 생존하기라는 칼 박스트롬의
재미없다. 아이, 나봐.
책입니다.
안 봐.
이거 봐, 여기 재밌어 보였지? 그림도 있어가지고. 엄청 재미없잖아, 그지?
근데 이거 보니까 재미없고, 여기만 보면 재미있게 생겼는데.
이거 그림?
응.
응.
이 그림만.
그지?
근데 이거 보면 재미없다.
응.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지?
음.
그거 봐. 뭘 안다고 그래.
자전거도 꺼내줘, 자전거도 꺼내줘, 자전거도 꺼내줘, 자전거 꺼내줘, 자전거 꺼내줘, 자전거.
나중에 나중에 쭈찌가 더 공부 많이 하고 학교 열심히 가고 하면은 다 알 수 있어요. 알았어요.
삐요, 삐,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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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이제 치카하러 갈까요? 네?
아니,
오늘 소풍 가는데. 치카 안 하면은 냄새 친구들이 쭈찌 입냄새네 같이 못 놀겠대 이럴 텐데. 그래도 괜찮아요? 치카하러 갑시다.